자, 봐요. 맥아더가 미국의 후버 대통령하고 싸웠어. 후버 대통령 말을 안 들은 거야. 루즈벨트 대통령하고 싸웠어. 루즈벨트 대통령한테 국방 예산을 올려달라고 하다가 후버하고 루즈벨트 대통령한테 찍혔어. 그 다음에 아이젠하워 대통령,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맥아더의 뭐였죠? 예? 예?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맥아더의 전속 부관이었어요. 전속 부관. 그러니까 아이젠하워가 맥아더의 보좌관이었다 이 말이야. 아이젠하워는 맥아더의 부관 출신이야. 보좌관 출신이야. 아이젠하워. 근데 아이젠하워하고도 또 맥아더가 싸워요. 그 다음에 트루만. 트루만하고 또 싸워. 그래 나중에 트루만이 별을 네 개 달아준다니까 거부해. 그래서 별 다섯 개로 제대를 하는데 왜 제대를 했냐? 아니, 대통령 명령을 어기고 인천항에 가가지고 미국 해병을 많이 전사를 시켰어. 그래가지고 트루만은 무조건 삼팔선은 넘어가지 마라 이래. 맞아 맞아요. 세계 삼 차 대전이 일어나니까 삼팔선까지만 북한군을 내쫓아라. 만약에 삼팔선을 넘으면 맥아더 당신은 모가지야. 이렇게 전문이 계속 오는 거야. 그러니까 맥아더는 트루만 말을 정면으로 거역하고 신의주까지 압록강까지 쳐들어가요. 그래 안 그래요? 압록강을 쳐들어가니까 중공군이 백만 명이 압록강을 넘어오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세계 삼 차 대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맥아더는 계속 트루만한테 핵무기를 보내라. 핵을 북경에다 쏘겠다. 그래서 대만에, 대만과 대만을, 대만의 일부 군대를 보내가지고 대만에다 본부를 두고 중국을 초토화시켜가지고 아시아를 완전 미국이 장악하지 않으면 이건 앞으로 두고두고 골칫거리다. 이래가지고 북경에 핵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미국에다 계속 트루만한테 압력을 넣어요. 그 트루만이 얼마나 놀랬겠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맥아더는 이참에 압록강을 넘어서 걷다는 거야. 넘어서 이쪽에 남한으로 내려가는 군인들이 백만 명 중에 삼십만 명이 먼저 압록강 주변에 매복을 하고 있었어. 중국에서 한반도 전쟁이 나니까 군 삼십만 명을 압록강에 매복을 시킨 거예요. 그런데 그걸 맥아더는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여기다가 북경에다 포를 떨어뜨려야. 그러니까 군 수송기, 무기 수송기, 그냥 핵폭탄을 실은 비행기 이런 걸 가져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맥아더 말을 트루만이 안 들어서 결국은 신의주 근방에서 맥아더는 국경을 못 넘어 중국을 못 들어가. 이거는 이제 세계 삼 차 대전이잖아요. 그래서 세계 삼 차 대전을 주도했다. 그래서 맥아더는 나중에 옷을 벗어요. 그래 안 그래? 그냥 트루만이 옷을 뺏겨버려요. 알겠죠? 예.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 맥아더 이 사람이 그래서 미군이 이까지 철수하고 여기가 다시 휴전선이 만들어진 거예요. 만들어졌지만 이 사람이 그 당시 내다본 거는 중국도 통일하고 한국도 통일하려고 했던 사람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맥아더는 별 여섯 개도 안 달고 다섯 개로 끝냈지만 상당한 선견지명은 있었던 사람이에요. 오늘날 중국이 저렇게 커질 걸 알고 있지. 알겠죠? 그래서 우리 한민족은 이렇게 민주주의에 지금 빠져 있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습니다. 대통령을 지금 내가 얼마나 기가 막히냐면은 이 트루만까지 네 번의 대통령을 거치면서 맥아더가 계속 고집을 주장한 것은 미국은 세계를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을 기르려면 맥아더 말을 들어야 된다는 거야. 트루만 말 믿으면 안 된다는 거야. 트루만은 평화주의자야. 전쟁을 해서는 안 된다. 왜? 이 차 대전 때 우리가 혼났기 때문에 예, 이제 우리는 하지 말아야 된다. 근데 맥아더는 미래를 내다보면은 이걸 전쟁을 지금 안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스타일이었어요. 이와 같이 내다보는 건 다른데 이